잉하, 잉찬입니다. 어제 결승에서 카타르가 이겨서 사비의 아시안컵 우승팀 예측이 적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축잘알 사비가 왜 카타르를 우승팀으로 예측했는지, 카타르 축구의 원동력, 우승이 가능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엔 모든 분들이 사비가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어서 립서비스 차원에서 카타르를 선택해 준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사비가 카타르의 전력을 가장 제대로 파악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카타르의 우승 원동력은 바로 리그의 발전입니다. 카타르는 2022년 월드컵 개최국으로서 월드컵 출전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카타르는 리그 발전을 위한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스네이더, 사비, 가비. 방금 말씀드린 선수들은 지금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카타르는 오일머니를 이용하여 리그에 유명 선수를 영입시켜 리그의 수준을 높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리그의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자국 선수의 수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카타르의 아시안컵 명단 선수 대부분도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 유명한 소리아도 카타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죠. 이러한 리그의 발전은 카타르의 우승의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우승 원동력은 카타르의 철학과 시스템입니다. 카타르의 감독은 청소년 국대를 지도했었던 감독으로 현재 대표팀 선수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한 감독이 오랫동안 대표팀을 지휘하면서 카타르의 조직력과 전술이 완성된 것입니다. 여기에 카타르의 시스템도 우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아스파이어 아카데미는 카타르가 설립한 스포츠 육성기관입니다. 이곳에서 현재 카타르 국가대표팀의 주축 선수들이 성장했습니다. 또 여기서 머물지 않고 여러 선수들을 어릴 때 유럽에 축구 유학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부정선수 논란은 생겼지만 카타르의 귀화선수 정책 또한 우승에 큰 힘을 보탰습니다. 카타르의 귀화 선수인 알리는 결승전에서 오버헤드킥 골을 기록하며 대회 득점왕을 달성하는 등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카타르 국대 대부분이 청소년 국대 때부터 발을 맞춰왔고 현재 같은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가 많다는 점도 카타르의 우승 원동력 중에 하나였습니다. 카타르 축구는 이제 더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축구 강호들이 출전한 컨페더레이션스컵에 참여하고 남미 코파 아메리카의 초청국 신분으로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강호들과의 평가전으로 경험이 더 쌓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카타르의 우승 원동력에 대한 영상을 만들다 한국과 비교했을 때 카타르의 시스템, 투자 등은 정말 부러운 수준이었습니다. 다른 아시안팀 수준이 많이 올라오는 만큼 우리나라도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잉찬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아시죠?